재의결을 했어야 됩니다. 우리 누구의 안철수 의원 같은 경우에 만약에 내란죄 부분이 빠졌으면은 당연히 자기는 뭐라고 했습니까? 당연히 반대했을 거라고 얘기하시지 않습니까? 결국 절차적인 하자가 있고 또 헌재법 스스로 이십사 조, 이십오 조, 삼십이 조, 사십 조, 오십일 조 등을 위반했습니다. 그 위반 사례가 줄줄이 열거 안 해도 너무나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헌법, 헌법재판소 삼십이 조에 나와 있는 수사 재판 중인 사안에 대해서 뭐 자료 송부 요구를 할 수가 없다. 그런데 이거하고 반하는 행위를 했고요. 또 오십일 조에 나와 있는 헌재 탄핵 심판 과정은 형사소송법의 규정을 준용한다라고 돼 있는데 변론기일 지정에서도 그것을 어겼고, 또 중요한 이공이공 개정된 형사소송법 삼백십이 조에 의하면은 증인이나 피고인이 재판 과정에서 본인이 검찰 등 수사기관에서 진술한 진술서에 대해서 부동의할 경우에 증거 능력을 상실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진우 사령관 등이 당연히 이것은 수사기관 진술서 제가 잘못 진술했다, 잘못된 것이다 라고 했는데도 헌재가 스스로 헌재법 오십일 조를 어겨가면서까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이러한 위법 사례가 열 차례가 넘는다.